자, AD라는 것과 BC가 평행하다. 사다리꼴이 있습니다. 두 대각선의 교점을 E라고 했고, 그 다음 E를 지나고 AD와 평행하다. 이 세 개가 평행하다라는 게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길이를 3이라고 줬나? 여기가 4, 여기가 다 평행하고 3이라는 걸 찾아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요 삼각형과 길쭉한 저 삼각형이 문개라 평행하니까 닮음이라는 걸 쉽게 알 수가 있겠지. 그러면 몇 대 몇이에요? 3대 4. 그럼 여기가 1이라는 비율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요 삼각형과 이것도 닮음이겠죠. 몇 대면 1대 4가 될 거야. 그래서 여기 길이가 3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요 밑에 길이는 4배 12라는 걸 찾을 수 있다. 이 말이 된 거네요. 그치? 그러면 또 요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도 무슨 관계야? 닮음. 몇 대면 1대 4가 된다는 거지. 그러면 얘를 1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놈이 4라는 걸 생각할 수가 있다. 이 말이 된 거라. 되겠어요? 그럼 여기를 넓이를 K라고 내가 정해봤어. 그러면 여기는 4K라 할 수가 있겠지요. 마찬가지로 1대 4 될 거니까 여기도 4K라 할 수 있고 또 1대 4라서 16K 이렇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 넓이를. 이해됐어요? 또 위에 거랑 밑에 거는 1대 4 닮음이니까 넓이가 1대 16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넓이를 먼저 표현할 수가 있더라. 자, 그러면은 여기 D, E, F가 있는데 요 연장선을 찍어 가지고 우리가 요 아래쪽에 사다리꼴을 16K, 4K, 4K, K, 25K라고 잡았다고요. 그치? 그러니까 요 위에 거는 아, 이렇게 하면 귀찮나? 이러면 귀찮겠네. 이래 안 할래. 이렇게 합시다. <clears throat> 자, 1대 3 확정이 됐지, 그죠? 그러니까 이게 평행하게 쭉쭉 따라갈 거니까 AE라는 것과 EC라는 것도 몇 대면 1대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말이 된 거야.
그리고 DF랑 FC도 1대 3이기 때문에 요만큼 삼각형의 넓이라는 것은 요쪽에 OK 하고 1대 3 관계가 만족이 될 거다 이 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넓이를 그냥 네모라 잡고 그거랑 요 밑에 거 K, 4K, OK 라는 것은 1대 3이 되더라. 그래서 요쪽 부분이 3분의 OK라는 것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얘 넓이는 어떻게 할 거냐. 아까 요 녀석과 이 녀석이 몇 대 몇인데요? 1대 3이었잖아. 그럼 얘 넓이가 구해졌다고요. 그것의 3분의 1이 여기란 뜻이 될 거야. 마찬가지 방법으로 요 전체 넓이를 우리는 알고 있는 상황이 됐고 또 1대 3이기 때문에 요 아랫부분 전체에 대한 3분의 1이 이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결국 이 전체에 대한 3분의 1이 이 윗부분인 거다라고 찾아낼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되겠지요. 그래서 <clears throat> 삼각형 D, B, C의 넓이에 대한 3분의 4를 해주면은 전체 사각형 넓이가 나오게 됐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아까 밑에 25K였고 거기에다가 얘를 더하면 되니까 25 더하기 3분의 5, 3분의 75, 3분의 80K. 거기에다가 3분의 4를 곱하면 되니까 9분의 320. 따라서 이게 전체 사각형 넓이에 대해서 삼각형 넓이의 몇 배냐? 9분의 320배다. 9K를 구하여라. 320 하면 끝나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게 뭐였다고? 사각형 ABCD. K가 EF. 아, KK 겹쳤네. 그럼 처음부터 K라 잡지 말고 뭐 S라고 다시 정해서 쭉 진행하세요. 그럼 여기가 그냥 단순히 S가 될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S라는 것의 K배, 그럼 요 녀석이 K가 된다 뜻이겠고 그것의 9배, 320.